잠깐만 돈은 내가 낼게요.
이따가 이거 하자, 이거. 이거 재밌다.
오늘 밤 딱 오늘 밤 시간 좀 내주세요. 개판입니다. 죄송합니다. 내가 줄게요. 당신의 시간만 돼요. 잠깐만 돈은 내가 낼게요.
아이고, 매니저님 또 주우셔야 되는데 영지 씨는 날리시고.
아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아, 돈은 내가 낼게요. 영지예요.
아, 근데 원래 노래 잘하시는 거 알았지만, 아, 이야, 여러분들 이 코로나 빨리 끝나가지고 이거 라이브로 들으셔야 되는데 돈은 내가 낼게 어떤 노래입니까?
아, 뭐 감사합니다. 라이브 더 기가 막혀요. 갈게요. 정말 댄스 트롯 준비했습니다.
원래 댄스 되세요?
아, 저 원래 댄스 잘하죠.
아, 댄스는 땡지 아니에요?
아, 그렇죠. 네, 저는 정말 열심히 춤추는데 다 율동이라고 하지만 전 댄스입니다.
<laughs> 예. 여러분 유튜브 포털 사이트에서 영지의 돈은 내가 낼게요. 아, 영지 씨 얼굴도 그려져 있어요, 이 돈에. 여러분들 영지 씨 노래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
돈은 내가 낼게요. 청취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
최고다.